장엄한 백두대간의 기상을 이어받은 대한민국의 최중심에 위치한 명품도시 상주. 풍요로운 삶, 때묻지 않은 청정자연, 맑고 순수한 녹색 성장도시 상주가 오늘도 희망찬 미래를 향해 힘차게 비상하고 있습니다. 녹색성장 중심도시 상주. 백두대간의 빼어난 자연 풍광을 자랑하는 상주. 영남의 젖줄인 낙동강 칠백 리 본류가 시작되는 상주는 경상도와 낙동강의 이름을 낳은 영남 제일의 뿌리 깊은 전통과 문화유산을 간직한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고장입니다. 대한민국 최중심에 위치해 있는 상주는 사통팔달 교통의 요충지로 전국 어디서나 한두 시간대의 뛰어난 접근성으로 기업과 사람들이 모이고 미래 성장 동력이 될 정부의 저탄소 녹색 성장을 견인하는 선도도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품격 있는 역사문화 관광도시 상주. 상주는 성읍국가시대의 사벌국과 고령가야의 발상지이고 통일신라시대 전국 구주, 고려시대 전국 팔목의 하나였으며 조선조 이백 년간 관찰사를 겸한 경상감영이 자리했던 웅주거목의 고도였습니다. 상주의 역사와 문화유산의 전당인 상주박물관을 비롯해 임진왜란 육십 전 전승의 불패 위협을 이룬 정기룡 장군의 충혼을 모신 충의사, 유일하게 현존하고 있는 동학유물이 간직된 동학교당, 영남 제일의 서원으로 천육백육 년에 창건된 도남서원, 청소년들에게 효의 산교육장이 되고 있는 효자 정재수 기념관, 전통혼례를 치를 수 있는 전통의례관 등은 충절과 의기의 고장으로 상주인의 긍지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백두대간의 웅장함을 느낄 수 있는 속리산 문장대, 하늘도 감탄한 낙동강 제일의 절경을 간직한 경천대, 천혜의 자연과 청정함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성주봉 자연휴양림과 함께 건강증진의 요람으로 조성되는 한방산업단지는 한방을 체험하는 웰빙 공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국 유일의 자전거 박물관을 비롯해 자전거 전용도로, 산악자전거 코스 등 자전거 인프라를 다양하게 갖추고 있으며 자전거 보급 팔만 오천 대, 교통 분담률 이십일 퍼센트의 자전거 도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세계 삼십여 개국 청년들의 기상과 열정이 펼쳐질 이천십 세계 대학생 승마선수권대회. 어린이에겐 꿈을, 어른들에겐 추억을 이란 주제로 지역 대표 축제인 동화나라 상주 이야기 축제. 포도향기의 그윽한 로마스를 느낄 수 있는 상주 고랭지 포도축제. 공검지, 중덕지, 이안 연꽃 재배단지에 만발한 연꽃의 장관은 사진 애호가와 관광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활력있고 풍요로운 부자 농촌도시 상주. 상주는 예로부터 오곡백과가 풍성하여 삼백의 고장으로 널리 알려져 왔습니다. 전국 최고의 생산량을 자랑하는 상주 곶감, 육계 생산을 비롯해서 이천억 원 규모의 쌀 생산, 한우, 오이, 배, 양봉, 포도특구에서 생산되는 고랭지 포도는 전국에서 억대 농업인이 가장 많은 도시 상주의 농업을 대표하는 주요 소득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명실상주, 천년고수, 명실상감 한우 등 농특산물 브랜드의 명품화, 미국, 일본, 대만, 인도네시아 등지의 해외 수출 확대를 통하여 개방화에 대응하고 경쟁력을 갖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상주는 풍요로운 억대 부농 오천호 육성의 희망을 약속하며 대한민국 농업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행복도시 상주. 누구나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건강한 사회. 사랑과 정이 넘쳐나고 삶의 질이 향상되는 복지시정을 펼치는 상주. 상주는 고령화 시대 의료 취약계층에 대한 방문 보건과 건강증진 사업으로 의료 서비스를 확대하고 있으며 노인복지시설과 장애인 편익시설의 확충, 신빈곤층 가정과 공무원의 일촌 맺기 운동 등 실질적인 서비스로 시민 모두와 상생하는 건강한 사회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결혼 이주 여성들과 함께 다문화 시대에 더불어 살아가는 지혜를 모으고 지역 여성교육의 산실인 여성회관의 다양한 프로그램은 여성 능력을 개발하고 사회 참여 확대를 통하여 여성 권익을 증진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시민 감동 선진행정도시 상주.
시민과 하나 되는 최상의 고품격 서비스로 거듭나고 있는 상주는 일과 성과 중심의 조직문화 정착을 위한 성과관리 시스템의 구축, 새로운 가치 창출을 위한 브랜드 슬로건 개발, 또한 상주는 시민들의 자치의식 함양을 위해 상주 아카데미, 아름다운 상주 만들기, 지역인재 육성을 위한 상주시 장학회 등 시민 중심의 활기찬 시정을 구현해가고 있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조직 문화를 창출하고 역지사지 민원 처리제와 고객감동 민원행정 쓰리에스 실천운동으로 고객 체감형 봉사행정의 실천과 민원행정에 대한 만족도를 크게 높여 시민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경제도시 상주. 전국 최고의 교통 접근성의 이점과 낙동강의 풍부한 수자원. 상주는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활용하여 열두 개 업체 이조 육천억 원의 유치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청리 일반 산업단지는 안전운전 체험연구교육센터의 힘찬 가동과 주식회사 나노상주공장의 세라믹스 생산, 일조 오천억 규모의 주식회사 웅진폴리실리콘의 태양전지 부품 공장과 주식회사 티와이 상주공장이 차질 없이 건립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캐프 상주공장의 자동차 와이퍼 생산, 주식회사 올품의 육계 가공 공장은 고용 안정과 일자리 창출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상주시는 공무원과 지역기업 간 일대일 멘토링 상담제, 천연가스 조기 공급 등 기업의 경쟁력 제고와 기업 활동을 지원하고 기업 중심의 맞춤형 서비스와 인센티브 제공을 통하여 기업하기 좋은 역량 있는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낙동강 중심의 녹색성장 선도도시 상주. 상주는 정부의 사대강 살리기에 앞서 낙동강의 무한한 잠재력과 가치를 재조명하는 낙동강 프로젝트 사업을 야심차게 추진해왔습니다. 낙동강변을 따라 조성된 이십팔 킬로미터의 자전거 투어로드를 비롯해서 낙동강 생물자원관 및 에코벤션 건립에 천억 원, 낙동강 역사문화 생태특화단지 조성에 칠백삼억 원, 자전거 나라 조성 사업에 사백오십억 원, 국제승마장 건립에 이백오십이억 원, 자전거 박물관 이전 건립에 구십육억 원을 투자하는 등 새로운 낙동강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낙동강 천년비전 선포식에서는 사람과 문화, 생태가 살아 숨쉬는 낙동강으로 변모하자는 결의를 다졌으며 사천억 규모의 낙동강 살리기 사업으로 하천과 환경이 복원되고 레포츠와 관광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친환경 그린 상주 실현과 정부의 저탄소 녹색 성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금명성 그대로 역동적이고 활력 있는 상주의 저력이 미래의 꿈과 희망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심도시라서 편리하고 부자 농업도시라서 풍요로우며 기업하기 좋은 도시라서 활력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이고 그 꿈을 펼쳐나가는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도시 상주. 녹색 성장의 중심도시 상주의 희망찬 내일을 기대해 주십시오.